환자의 생사를 가르는 골든타임을 지키기 위해 119에도 인공지능이 도입됐습니다. 긴박한 순간 헷갈리는 주소를 확인하려고 몇 차례나 되묻는 일을 막아준다고 합니다. 보도에 서윤덕 기자입니다.
사람이 쓰러졌다며 119로 걸려온 전화 한 통.
가만 보자. 여기가 황강서원.
황, 한,
아, 한이 아니라 황소할 때 황.
아, 황소할 때 황인가요?
1초가 아깝지만 헷갈리는 발음이 들릴 때마다 되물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만큼 출동도 늦어집니다.
세내로다 보면은 이제 그게 어이 세자인지 아이 세자인지 이런 찾는 게 조금 어렵고요. 도로명 주소도 발음하기가 되게 어려운 곳들이 많거든요.
문제 해결에 도움을 준 건 인공지능. 전북소방본부가 국내에서 처음으로 도입했습니다. 음성인식 기술을 이용해 신고자의 말을 글로 바꿔 대화 내용을 눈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지금 머리에서 피 나고 지금 죽겠어요. 빨리 좀 와주세요.
지금 환자분은 몇 분이나 계세요?
저 혼자예요, 지금. 저 혼자 있거든요.
그 위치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?
또 신고 내용 가운데 주소나 지명이 나오면 신고자로부터 5km 안에 있는 관련 장소를 추천해줍니다. 안 들리는 단어를 되묻거나 비슷한 주소를 일일이 검색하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. 인공지능에 사투리와 지역 억양을 학습시켜 음성 인식률도 85%에 이릅니다.
재난 위치를 보다 신속하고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어 골든타임 확보에 상당한 성과가 기대됩니다.
전북소방본부는 지난주부터 인공지능 신고 체계를 운영하고 있으며 전봇대와 승강기 정보도 추가로 입력해 활용할 예정입니다. KBS News 서윤덕입니다.